우리 여자친구 여러분들, 우리 천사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사분들, 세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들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들을 기다렸습니까? <laughs> 열기가 엄청나죠? 네, 어, 정말 많은 분들께서도 와주셔가지고 우리 바디도 많이 왔고요. <laughs> 네, <네네. 웃음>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천사분들도 대단하시지만 우리 여자 친구 천사님들도 대단한 게 2015년도에 진행된 나눔 천사 페스티벌에도 멋진 무대를 선보였잖아요. 아, 네, 네. 이번에 2017년도입니다. 어때요? 점점 더 많은 천사들이 늘어나고 이 콘서트도 커지고 무대가 남다를 것 같은데 소감이 어떠신지 어, 전 국민이 천사가 되는 그날까지 모두 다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 이제 여자친구분들은 이제 나눔천사 페스티벌 내년, 내후년 쭉 함께 하셔야 됩니다 괜찮겠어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고요. 알겠습니다 네. 무대도 그렇고 우리 시민 여러분도 정말 많이 오셨잖아요 아, 이게 참, 점점 근데. 더 콘서트가 커질 것 같아요. 특히 서울시를 비롯해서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들 또 주최를 했던 레전드 오브 바이칼 생수 우리 회장님도 앞에 계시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우리 모든 분들 더큰 행사 내년에 더더더 좋은 행사 만들어 달라고 좋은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레전드 오브 바이칼을 통해서 내년에도 더 풍요로운 콘서트가 열렸으면 좋겠고요. 항상 저희 여자친구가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분더 같이 파이팅할까요 레전드 오브 바이칼파이팅 감사합니다. 여자친구의 무대 계속 이어져야 되겠죠? 멋진 무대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